칠월 이십칠일 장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증시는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영이 퍼센트 약보합으로 마감하였으며 나스닥 또한 영 점 일이 퍼센트 약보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참고로 다우지수는 영 점 이삼 퍼센트 강보합으로 마감하며 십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연준은 FOMC 정례회의를 통해 기준금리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상안을 확정했습니다. 칠월 FOMC 금리 인상으로 기준금리는 이천일 년 일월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금리 인상 사이클을 시작한 연준은 그동안 총 열한 차례 인상하였으며 합산 인상폭은 오백이십오 베이스 포인트입니다. 연준은 금리 결정 이후 성명서를 통해서 경제활동은 적당하고 실업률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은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연준의 성명서가 지난 유월과 별반 차이 없이 원론적인 수준에 그치자 모든 시선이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으로 쏠렸지만 파월 또한 원론적인 입장을 고수하였습니다. 구월의 금리 결정에 대해서는 전혀 결정하지 않았다면서 앞으로의 통화정책은 데이터에 따라 결정할 것이라는 파월의 발언은 지난 유월과 비슷한 코멘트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경기에 관해서는 새로운 시각을 드러내기도 하였습니다. 더 이상 경기 침체에 대한 예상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강조하며 미국 경제는 연착륙이 가능하며 과잉긴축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추량파가 지난해부터 지속적으로 미국 경기 침체 주장은 언론이 무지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로 든 것이 견조한 고용환경과 리쇼어링이었습니다. 파월 또한 견조한 고용환경을 미국이 경기 침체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 중에 하나로 예시하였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경기와 관련한 호의적 발언으로 잠시 들썩이던 미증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는 파월의 한마디에 또다시 보합권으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구월 금리 정책은 데이터에 따라서 결정될 것이며 필요하면 금리를 추가 인상할 수도 있으며 데이터에 따라서 동결할 수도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은 데이터에 달려있다라는 기존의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미국 경기는 여전히 견조하며 앞으로도 좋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오일 발표된 이 분기 국내 지디피는 미국과는 상반된 모습으로 저조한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전망인데 삼 분기 수출도 큰 폭의 개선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칠월 수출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며 감소폭이 여전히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최근 유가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시차를 감안하면 팔월 수입부터 영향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역시나 삼 분기 국내 지디피는 암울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 금융과 경제는 수출 위주의 종속 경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국과 중국의 경제 환경이 중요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여전히 좋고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예상되지만 문제는 우리 경제와 가장 연관성이 큰 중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뜩이나 한중 관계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향후 중국 경기 전망마저 암울하기 때문에 우리 지디피는 직격탄을 맞고 있으며 주가 또한 힘을 쓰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지수는 상승했지만 사실상 주가는 하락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국내 증시가 미증시와 커플링되기 위해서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실리를 찾는 외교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포모 현상으로 특정 종목을 매수하기 위한 개인들의 빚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신용잔고는 어느덧 이십조 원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빚투 또한 단기 증시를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추량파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회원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천 종목의 투자 성과에 자신이 있다는 방증이 될 것입니다. 추량파 공개 추천 종목은 한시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추천 종목의 통계적 유의성을 제대로 검증하기 위해 추천되는 종목 수가 많은 편입니다. 공개 추천 종목을 통해서 추량파 매매 시스템의 유효성을 검증하시고 골드 회원이나 브이아이피 회원에 함께 하신다면 투자 자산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최대한 많은 종목을 분산해서 진입하는 것이 안정적인 수익률을 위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참고로 이 차 매수가나 최종 매수가 근처에서 매수를 한다면 상대적으로 진입되는 종목은 적겠지만 기대 수익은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매수나 스탑 로스를 사용하시면 많은 종목을 편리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을 매수하시기 전에 매매 관련 공지사항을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추량파의 최선호주를 추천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회원 전용 추천 종목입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통해서 추량파의 매매 시스템을 검증하신 후 추량파에 대한 신뢰가 확인되셨다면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하셔서 추량파가 가장 선호하는 베스트 추천 종목에 함께 하시는 것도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금일 추천 종목은 없으며 그동안 진입됐던 개인 공매도 추천 종목의 목표가와 수익률을 공개하겠습니다. 추량파 개인 공매도 추천 종목은 손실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을 수차례 강조드렸습니다. 이렇게 자신하는 이유는 그동안 공개적으로 추천했던 종목의 매매 타점을 검증했던 영상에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추천 종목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마지막에 공개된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일 장중에는 개인 공매도 추가 추천 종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추량파의 매도 타점을 신뢰하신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상방으로도 수익을 내고 하방으로도 수익을 내는 묘미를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추량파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하시면 추량파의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으며 아울러 조만간 시행할 예정인 브이아이피 전용 개인공매도 종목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